Hey guys, 여러분, 이거는 간단한 영상, 어, 간단한 복근 운동 방법을 combination으로 하는 방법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Combination이라는 건 하나 하고 나서 바로 이어서 다음 동작으로 가는 거거든요. 복근 미니 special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느 헬스장에 가시거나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이런 데 아무데나 하셔서 어, 너무 쉽게 하지 마세요. 복근은 쥐어짜야 돼요. 막 곡소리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자, 내리는데 보통 사람 어떻게 하세요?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저는 항상 손을, 팔을 펴요. 팔을 펴서 앞에 뭐가 박스를 민다는 생각으로 앞에 있는 박스를 쭉 이렇게 밀어줘야 돼. 아셨죠? Two. 아예 힘을 다 빼면 누우면 안 돼요. 늘 항상 복근의 자극은 가지고 가야 돼. One. 다 내리지 말고 여기까지 내리고, two. 복근에 힘이 들어가 있어요. Three. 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손을 내리, 내리면서 하늘로 뻗으세요. 천천히. One. 버텨, 버텨, 버텨. Two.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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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Three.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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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Four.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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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Five. 중요한 건 뭐냐면 올라올 때 턱, 턱을 tuck in 당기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이렇게 벌어진 상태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봐봐, 잘못된 건 이거야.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잘 된 거는 턱을 당기면서 올라오셔야 된다는 거. 자, combination이라고 했죠? 끝내고 바로 갈게요. 두 번째 할 거는 방금 하신 다음에 그 이런 밸런스 잡는 봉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아무 그냥 일자 봉이면 돼. 그런 봉을 잡고 이렇게 살짝, 살짝만 내려보시면 복근에 힘이 들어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게 노를 젓는다고 생각해. 노. 노를 젓는 거야. 카야킹 해보셨으면 어, 똑같아. 카야킹 노 젓는 거랑. 이렇게 지금 복근에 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포인트는 다 올라와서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 하시면은 쓸데없는 짓이고요. 너무 내리면은 또 안 돼, 이게. 적당히. 어떻게 느끼냐? 살짝만 내려보면 어? 복근에 자극이 들어와. 이때 여기에요. 아시죠? 저는 한 이십 개 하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 설명하면서 하면 하면 더 힘들어 원래. 하고 내려오셔서 다음 반대 방향.
가끔 가다가 그립이 안 좋은 게 있는데 여기 그립이 있으면 잡으시고 없으면 여기 잡으셔도 돼요. 잡으시고 two, 둘. 포인트는 다리 올려준다 하면서 엉덩이를 들어서 위로 쳐야 돼. 이렇게 상복부랑 방금 한 거는 하복부 밑에, 아까 처음 한 거는 위쪽, 두 번째 한 거는 밑에. 더 있는데 구독 안 하셨, 안 하셨죠 아직? 그러면 저는 구독할 때까지 계속 늘, 늘릴 거예요. 뒤에 가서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더, 더 좋은 영상들은, 좋은, 저, 더 좋은 팁들은 아셨죠? Alright guys, peace. One. 삼 초.